사실 저희 친구들이 학교 방과 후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는 사실 없거든요. 보통 치료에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여기는 뮤지컬이나 뭐 그림이라든지 공예 이런 걸로 우리 친구들의 역량도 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 저 또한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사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시간이었을 수 있는데 원예 수업을 통해서 마음에 좀 치유가 되기도 하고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희 큰애 그림도 그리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이 아까 어르신이 말씀하신 것처럼 쭉 이어지는 그런 사업이 되어야지 저희 친구들이 점점 자라나더라도 갈 곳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아, 저도 똑같긴 하지만 이게 이제 항상 아이들이 수업을 하는 게 너무 좋은데 그 기다리는 시간에 무료함과 답답함과 이런 시간이 너무 항상 길었는데 이 꽃이라는 거를 매주 보면서 항상 기대하면서 왔고 또 하면서 또 너무 이쁘니까 꽃향기와 이런 거에 너무 흐뭇했고 또 이런 같은 공감대를 가지고 있는 어머님들하고 대화를 하니까 또 힐링이 또 되는 부분도 많았고 그래서 항상 즐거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이하 동문입니다. 네. 혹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보호자분의 입장이었는데 혹시 그 본인 스스로는 좀 어떠셨는지?
어떻게 보면은 장애인 부모들은 이런 구심점, 복지관이라는 구심점이 없으면은 따로 이렇게 산발적으로 정보 공유도 잘 안 되고 외롭게 그 긴 의무를 행해야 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복지관에 보호자 프로그램 통해서 다 같이 모여서 공통된 주제로 얘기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그러면서 되게 이 복지관이 앞으로도 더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프로그램들이 연속성을 가지고 보호자들한테 이렇게 다가오면은 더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아, 네. 아이고, 네. 순간 되게 열심히 해라. <laughs> 더 해라. 네. 좋은 격려의 의미로 받아들이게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에피소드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소개가 가능하실지.
예, 저희는 항상 너무 즐겁게 했는데 이 원예반이 두 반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화요일 날도 오고 수요일 날도 오는데 저는 화요일 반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수요일 날 그 꽃을 하신 어머님들을 또 만나 봬요. 저희도 어제 그거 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중에 한 어머니께서 저는 벌써 슬퍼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슬프세요? 그랬더니 아, 이게 2주밖에 안 남아서 이거 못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 눈물이 나려고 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그렇지만 저쪽 반도 이걸 통해 너무너무 막 치유를 받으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말 들으니까 갑자기 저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 있죠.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아, 네. 지금 약간 <laughs> 우시면 안 돼요. 저도 울어서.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렇게 뭐 치유를 받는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실 관장님실 옆에서 회의실에서 진행이 되는데 방 가는 그 길에 꽃향기가 어마어마하게 풍깁니다. 근데 이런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다고 하니까 더 향기가 더 짙어지는 것 같고요. 저희가 이 360도라는 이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 뭐 조금 이런 거는 좀 필요하다, 아니면 뭐 이런 걸 좀 더 했으면 좋겠다 하는 보완점이랄까요? 뭐 그런 거가 혹시 있으실지.
그 보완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이게 사업이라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공백 기간이 있을 수밖에 없고 내년에 또다시 한다 하지 못한다라는 어떤 그런 불안감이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실은 많은 치유를 받고 가거든요. 매주 꽃을 가져갔더니 저희 큰애가 자꾸 집이 식물원이 되어가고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엄청 저희는 그 꽃을 그러면서 공통 주제를 또 가족과 이야기하며 좋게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프로그램이 좀 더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학생들이 수업할 때 엄마들이 사실은 수업을 듣고 있다는 그 장점이 저는 정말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 꼭 내년에 이 사업을 꼭 다시 하시면서 그걸 같이 뽑을 수 있는 그런 걸 계속 유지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저기 계신 두 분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 게 항상 연락 주시고 늦은 시간 휴일이던 막 토요일이던 항상 밝은 미소로 저희를 기억해 주시고 신경 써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 말을 꼭 하고 싶고, 사실 너무 아쉬워서 저도 지금 마음이 이런 감정 처음 느껴보는 것 같아요. 요즘 복세권이라는 말이 유행하는 시간 주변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복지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전합니다.
아, 네. 네. 일단은 그 시스템이나 운영에는 문제가 없다.
그럼요.
<laughs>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걸로 결론을 딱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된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사업이나 이런 걸 떠나서 이런 시간이 나한테 어떤 의미였는지 정도만 한 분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선생님들의 환대가 정말 고마웠는데 항상 우리 아이들을 지칭할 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엄마들을 지칭하실 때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지칭을 해주세요. 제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누구의 엄마가 아닌 권은영이라는 저를 찾아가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내년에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좋았던 점 생각나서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프로그램이 이번에 잘 안 하던 내용의 프로그램들이 많았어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연극, 뮤지컬, 뭐 디지털 드로잉이라든지 다른 데서 볼 수 없었던 색다른 니즈에 맞춘 프로그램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너무 좋았고, 중간중간에 뭐 안 좋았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피드백이 빨라가지고 바로 없애고 다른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바로 넘어가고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피드백이 좋았던 적이 <laughs> 드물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네, 이번이 너무 최고였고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아. 제가 질문지를 되게 잘 드린 것 같죠? 네, 아주 완벽한 질문지였던 것 같은데 저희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평생교육지원팀한테 박수 한번 해도 될까요? 네. 저희가 올해 이제 새롭게 시도를 많이 했고 소통도 했고 이렇게 공모 사업도 진행했었는데 저희 우리 이희승 팀장님이 이 태풍 속에서 잘 진두지휘를 해주셔가지고 예, 지금까지 잘 안정적으로 운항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듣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아주 뿌듯한 시간이 되네요. 정말 진심으로 저도 막 감동을 받고 막 눈물을 막 이렇게 참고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혹시 잠깐 불을 좀 켜겠습니다. 네, 정리하는 동안 아니 이제 어머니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반대편에 앉아 계신 어머니들의 표정이 그래 맞아 그렇지 나도 그랬지라는 표정으로 네, 이런 걸 보면 꼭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나누지 않고 역시 사랑과 그런 감정들은 다 동일하다, 같은 마음이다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뮤지컬 그리고 연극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뮤지컬은 사정상 저희가 영상으로 대체를 할 예정이고요. 연극은 역시나 이제 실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관에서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토요일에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고요. 자기 표현이나 어색한 이런 연기로 조금 처음에는 불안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발표회를 위해서 열심히 정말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뮤지컬 먼저 두 가지의 그 영상이 있는데 한 가지는 그 Sound of Music이라는 <laughs> 아시는 거 맞죠? <laughs> Sound of Music이라는 그 영화, 그리고 뮤지컬에서 나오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그 제목이 잠시만요. 아, 네. 도레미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안녕이라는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는 하얀 도화지, 레는 둥근 레코드, 미는 파란 미나리, 파란색, 솔은 작은 솔방울, 라는 라디오에라, 시는 졸졸 시는 물, 다시 도로 가보자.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 도미미미솔솔 레파파라시시 미미미솔솔 레파파라시시 음을 읽을 줄 알면 노래하기 쉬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네, 그 배경이 무대가 아니었다라는 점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죠. 안녕 안녕 이제 24년도 아듀 안녕 이렇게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뮤지컬을 방금 보셨고요. 연극을 보실 건데요. 준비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조금 많이 예, 어색하거나 그럴 때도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목은 너는 특별하단다. 네, 너는 특별하단다라는 내용이고요. 엘리라는 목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근육맨, 그리고 펀치넬로, 이쁜이, 똑똑이 이렇게 5명의 인물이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인물이 나오는데 각자 뭐 똑똑이, 근육맨, 이쁜이 이런 친구들은 특징이 되게 뚜렷한 분들이고요. 펀치넬로라는 친구는 약간 내가 뭘 잘하지? 내가 뭘 못하지? 이런 거가 좀 고민인 친구가 있는데 여기에 그런 게 나옵니다. 금별 그리고 별점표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금별은 칭찬 스티커 같은 거고 벌점표는 약간 놀릴 때 당하는 그런 스티커, 낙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차이가 분명히 다 사람마다 존재를 하는데 모두가 특별한 존재다라는 내용의 이제 연극이고요. 등장 인물들의 특별함을 찾아주시는 게 핵심 목표랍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색할지라도 잘 대사를 잘 들어주셔야 돼요. 특별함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금 뮤지컬에서도 봤지만 정말 동작 하나하나 외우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도 댄서라 그러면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남들 앞에 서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매우 긴장되고 좀 어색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큰 호응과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때, 나.
네, 역시 생방송의 묘미죠, 이런 게요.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괜찮아.
부끄럽네요. 부끄러워.
그러는 모두
네, 녹음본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아저씨는 같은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고 흐뭇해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매일매일 금표와 점표를 붙이고 붙이는 일에 바쁘고 그렇게 엘리 아저씨와 점점 멀었어요.
그러면 시선이 보석이잖아요.
어때 나의 어때 나의 근육들 나처럼 키도 크고 멋져야 반짝반짝 금그릇
와, 좋겠다. 난 근육도 없는데.
얼굴이 나 정도는 되어야지. 어때? 나 너무 예쁘죠?
와, 좋겠다. 난 이쁘지도 않는데.
이름 멋쟁이, 이 똑똑이, 성남, 미남. 어때? 나 엄청 똑똑하지? 6살 2단 정도는 해야지.
와, 좋겠다. 난 똑똑하지도 않는데. 진짜 멋지다. 나도 너희처럼 키도 크고 얼굴도 예쁘고 똑똑하다면.
부러우면 너도 별을 따라 별을 금별을 많이 하는 건 특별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
그런데 펀치넬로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나 봐.
벌점, 맞아. 벌점만 잔뜩 붙어있는 것 보이는 별을 없는 것 같아.
별 볼 일.
별들에게 물어봐.
너희들 놀리지 마.
뭐라고? 여보세요? 잘 안 들리는데? 펀치넬로는 목소리도 작고
이상해.
하지 마.
벌점,
벌점, 벌점, 벌점, 벌점.
3일은 4, 3일은 7, 3일은 10.
치, 진짜 똑똑하다. 난 또 벌점이야. 벌점투성이. 나도 금별을 받고 싶은데. 흑흑흑.
안녕, 번째야.
어, 안녕, 루시아. 너도 나한테 벌점을 붙여주려는 거야. 어, 근데 넌 벌점이 없네. 금별도 없고?
나한테 발전을 붙어요 없는데 보통.
진짜 왜 그런 거야?
분명히 없어. 필요 없어.
뭐라고? 그럴 리가. 사람들은 더 많은 금별을 가지려고 매일 열심히 노력하는데 금별은 누가 봐도 정말 멋지고 반짝반짝 빛이 나. 그런 금별이 있어야 모두 행복해 하는데 넌 그 금별이 필요 없다고.
응, 금별이 너무 행복해.
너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이게 몇 개로 보여?
비밀. 엘레야 가르쳐줄 거야.
뭐, 그 무시무시한 엘리 아저씨.
응, 무시무시 엘리 아저씨. 통화주 안녕. 이번 주 만나.
엘리 아저씨한테 가보라고? 가? 가지마. 갈까? 말까? 맞자. 또 벌점일 거야.
일어나렴.
아야.
아야.
얘야,
뭐야?
일어나렴.
아야?
난 엘리 아저씨란다. 이제 정신이 드니 펀치넬로야?
어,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널 기다렸으니까.
저를 아세요?
알지, 내가 너를 만들었으니까.
뭐라고요? 아저씨가 날 만들었다고요? 이렇게 못생기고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이? 만나면 따져보려 했어요.
하하, 저런, 넌 나쁜 표를 많이 받았구나.
네, 하지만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전 그렇게 만들어졌나 봐요.
그건 사람들이 주는 거지. 난 너를 벌점을 받게 만들진 않았단다. 나의 처음 너는 지금 모습 그대로 특별하니까.
네? 제가 특별하다고요? 아저씨가 저에 대해 잘 모르시나 봐요.
난 펀치넬로 널 잘 알고 있단다.
그런데도 제가 특별하다고요? 전 금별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네가 금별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가 중요하겠지만 나에겐 그냥 펀치넬로 너만으로 충분하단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어요. 누구도 나에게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 남들처럼 많은 금별을 갖기 위해 온 시간을 노력하며 보냈어요. 물론 단 한 개의 금별도 받지 못했지만요.
내가 처음 그들을 만들었을 땐 난 그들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단다. 난 그냥 내게 찾아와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길 기다렸어. 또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얼마나 특별하게 여기는지를 전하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말이다.
그래서 루시아는 금별이 없어도 늘 행복할 수 있었던 건가요?
그럼 너도 그렇으렴. 너는 너이기 때문에 특별하단다. 특별함에는 어떤 자격도 필요 없어.
와,
너라는 이유만으로도 충분하지.
와.
뭐라고요? 키가 작아도 된다고요? 얼굴이 잘생기지 않아도 된다고요? 뚱뚱해도 머리가 나빠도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도 그냥 내가 나라서 특별하다고요? 정말 그런가요? 내 모습 그대로 지어진 그대로 나는 나니까 특별한 건가요?
나의 첫 마음 그리고 너의 첫 기쁨을 기억하렴. 너는 너이기 때문에 특별하단다.
내가 특별하다고요? 여러분, 제가 특별하대요. 고마워요. 그리고 내 모습을 불평하는 나에게 없는 모습만 부러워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족해도 잘하는 게 없어도 내 모습 그대로 멋지대요. 그걸 다시 알게 해주려고 날 만든 엘리 아저씨는 줄곧 기다렸대요. 내가 행복하지 않았던 건 더 좋은 금별을 갖지 못해서가 아니라 아저씨를 진작에 찾아오지 않았던 거였어요. 여러분도 잊지 마세요. 나와 우리 모두는 정말 특별해요.
자리를 잘 잡아주세요. 상임쌤, 자리를 좀 잡아주세요. 바지. 바지.